한화와 T1 오 세트에서 도란 선수가 아칼리를 기용했단 말이죠. 그래서 도란 선수가 아칼리를 굉장히 잘 다루기도 하고 도란 선수의 아칼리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메타에서 아칼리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fearless ban pick이기도 하고 아칼리 성능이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유칼 선수가 아칼리를 미드에서 기용을 하기도 했었죠. 근데 저는 top 아칼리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top 아칼리는 미드 아칼리 비해선 성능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top 아칼리가 난이도가 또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도란 선수가 기용을 했고, 그리고 지금 조합을 보시면 사실 아칼리가 되게 힘든 조합이에요. 탈리아랑 칼리스타만 놓고 봤을 때는 아칼리가 들어가서 잡기 좋거든요. 아칼리가 칼리스타를 잡기 쉬워하는 편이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이제 T1의 조합인데 T1의 조합에서 아칼리가 지금 뒷라인을 파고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 나오면은 아칼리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어요. 같이 들어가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죠. 뭐 씨씨를 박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칼리가 혼자 옆각이나 뒷각 잡아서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뭐 핑퐁해서 빠져나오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아칼리의 한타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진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진짜 아칼리가 한타하기 진짜 힘들 것 같아. 지금 아무무에다가 탈리아 E도 신경 써야 되지, 레나타 W도 신경 써야 되지. 근데 뒤에서 T1 입장에서 씨씨 박아줄 팀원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이니시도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아칼리가 이니시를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아칼리가 먼저 이니시하는 그림은 아칼리 입장에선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 그래서 후반에 어떻게 풀어갈지, 도란 선수가 어떻게 풀어갈지 되게 궁금합니다.
어, 결국
지금 보시면 한화가 swap을 했는데 아칼리가 도란 반지를 채택했단 말이죠. 도란 반지를 채택한 거는 라인전에서 조금 주도권을 가지고 라인전을 세게 해보겠다 라는 느낌으로 도란 반지를 채택한 것 같은데 한화가 swap을 했어요. 근데 이게 T1 입장에서는 한화가 swap할지 몰랐던 것 같아. swap할 줄 알았으면은 도란 방패를 스타트를 했을 것 같은데 도란 반지를 스타트하고 swap을 당하면은 아칼리 입장에서 씨에스 먹기 되게 힘들겠다. 그래도 아칼리가 다이브는 안 당할 것 같아요. 아칼리가 다이브는 좀 면역이 있는 편이라서, 그리고 상대 정글이 아무무기도 하고 어떻게 씨에스 받아먹을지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경기 중
지금 아칼리 룬을 보시면은 생명 흡수까지 들었어요. 이게 생명 흡수에다가 도란반지 스타트를 했다는 거는 올라프 상대로 라인 주도권을 무조건 가져가겠다. 그래서 초반에 좀 이득을 봐보겠다. 라인 주도권을 가지고 이제 씨에스 파밍하면서 이득 보겠다. 이런 식으로 게임 설계를 한 것 같은데 이제 한화 입장에서 swap을 해버려서 아칼리 입장에서 조금 곤란하지 않나 싶고요.
좀 불편하니까 커버할 수도 있다고. 그게 제대로 됐는데요.
붕대를 던지면서 한번 위쪽으로 왔습니다. 도란은 하지만 뒤쪽으로 계속해서
오.
빠져나가는데
잡기는 좀 힘들죠.
이게, 이게 때리러 온 건지 약간 맞으러 온 건지 이게.
예, 겸사겸사.
뒤쪽 어째? 네.
그 사이 오너가 top 쪽으로 걸어 이동.
네.
어,
예.
오 예. 그리고 스카너가 다이브하는 과정에서 잡혔기
들어
빠져나가면서 한번
커버할 수도
이 장면에서 아마 아칼리가 장막이 아칼리가 장막이 없었구나. 아마도 씨에스 받아먹는데 장막을 사용을 한 것 같은데 이 장면에서는 조금 타워 안쪽으로 들어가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냐면 레나타가 아래에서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받을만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있다고.
그리고 이제 결국 아칼리가 올라프랑 다시 말라인에 서게 됐는데 아칼리 입장에서는 올라프랑 말라인 서는 게 훨씬 좋죠.
에 대한 시너지 얘기를 저희가 좀 더 드려야 될 것 같은 게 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다 그랬잖아요.
네. 예.
그래서 라인 주도권을 잡고 이제 파밍을 하는 모습인데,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문제점이 서로 씨씨 연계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
음.
조이랑 스카너의 뭐
근데 이게 올라프가 일 킬 먹은 게 아칼리 입장에서는 조금 라인전하는데 아쉽기도 하겠다.
씨씨를 제외하고 약간
T one
지금 보시면 아칼리가 기괴한 가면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기괴한 가면 선택했는데 이거는 리안드리 균열을 가겠다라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조금 불안한 거는 리안드리 균열 템트리가 안정적이긴 하거든요. 앞라인 싸움을 했을 때. 근데 결국 아칼리가 안쪽으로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한화 조합을 봤을 때 칼리스타 쪽으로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리안드리 균열을 가면은 칼리스타나 탈리아한테는 데미지가 유효하게는 많이 안 들어가서 다른 템트리에 비해서 그 부분을 어떻게 풀지가 또 궁금하네요. 그리고 올라프가 마법 무효화 망토를 갔는데 올라프가 주포를 가게 되면은 아칼리 입장에서 킬각은 아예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주포 가는 것 같아요.
서로가 원한
그래서 지금 미니맵 보시면은
끊어먹을 생각에 한화생명인데
어, 오너가 와 있습니다.
아칼리가 먼저 밀고 움직이죠?
스카너 전매 특허갱이죠. 여기서 넘어가서 찌르는 거.
지금까지는 아칼리가 주도권이 좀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칼리스타 궁극기도 이제 들어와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무무는 이제 밑쪽을 지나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 레드 쪽에 핑와까지 박아주고 내려오는 것 같고,
잠시 대기 중 오너.
지금 도란
도란의 아칼리가 이제 라인을 먼저 밀고 레드에다 와드를 해줬기 때문에 캠프가 보여서 이제 아무무의 위치를 특정을 할 수 있겠고,
저기 와드.
까지 좀 포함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아칼리가 푸시가 가능한데 아마 이게 시간이 지나고 템이 올라프가 떠버리면은 이제 사이드에서 올라프가 먼저 그냥 맞으면서 푸시하고 아칼리가 받아먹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피넛 그리고 오너도 붙습니다.
그래서 도란도 bottom 쪽으로 가다 지금 핸들을 틀긴 했죠, 미드로.
네.
그리고 아래쪽에 일단 올라프가 남아 있는데
이거 한화생명은 애초에 제우스가 올라올 생각이 없어요. 지금 드리블을 할 심산입니다.
음.
그럼 나머지 인원들은 어떤가요?
이건 아칼리 입장에서 기분이
그리고 저
네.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스카너가 진짜 껄끄러운 게 붕대를 묶고 뭐 슬픈 미라
지금 T1 조합에서 bottom 조합이 되게 세단 말이에요. 드레이븐 소라카라서 T1이 초반에 좀 유충을 다 가져가는 게 좋은데 T1 조합에서는 근데 확실하게 하려고 아칼리를 부른 것 같아. 아칼리를 부른 것 같은데 오히려 한화는 역으로 유충 하나 먹고 아칼리를 이쪽으로 불러서 제우스의 올라프가 무난하게 파밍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올라프가 무난하게 커버리면 T1 입장에서 올라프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막기가 되게 힘들다. 그래서 그냥 한화 입장에서는 어, 나 유충 칠 거야? 처럼 한 다음에 아칼리를 불러서 한화 입장에서 기분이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아칼리가 top에 왔는데 탈리아랑 말라인전을 계속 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템 트리로는 탈리아를 압박하기엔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탈리아가 먼저 푸시하고 아칼리가 받아먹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방이 드래곤 쪽으로 넘어가는 게 좀 더 수월하니까 씨에스를 좀 포기하더라도 체력 관리에 신경을 더 썼고요.
음. 음. 그래서 포탑 뒤쪽으로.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아칼리가 밀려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아칼리가 받아먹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좋으니까.
네.
아까 도란이 유충을 갖다가 텔레포트를 그때 없는 게 확인이 됐고, 아,
네. 아, 그럼 결국
그래서 지금 탈리아가 top을 선push하고 내리고 한화가 셋이서 용을 치면서 용을 가져가는
도란이 유충을 갖다가 텔레포트를 그때 사용했었나요? 아, 텔레포트가 없는 드래곤 콜 떨어졌습니다.
그럼 결국 한화생명.
모습이고,
탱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템트리 보시면 역시 올라프는 주포를 샀고 아칼리는 리안드리에다가 아마 삼백오십 원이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인장을 산 것 같은데,
그대로 보여줬네요. 조이픽의 이유를요.
어, 근데 페이커가 아랫라인 먹으러 갔으니까 중간에
어...
앞에 쪽 전면 뽑고
한번 끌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칼리가 생존기가 좋으니까 일단 한번 빨리 빠져야죠.
이게 힘겨루기가
뽑고.
끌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칼리가 생존기가 좋으니까 일단 한번 빨리 빠져야죠.
이게 힘겨루기가 예, 일단
아, 여기 텔포는
네.
서로 빠지는 모습이고,
조금 급했던 것 같기도 하다.
드래곤 템포가 느리니까 서로 드래곤에 대해서 목매지 않고 있어요.
top라인이 조금
네.
그래서 씨에스 노린다면 다음에 킬까지 이어보고자 했던
아쉽네.
오,
모습이었는데 계속 인원 배치에 신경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한라인은 밀고 텔 탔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는 페이커도 점멸을 활용했기 때문에 아까 같은 플레이를 다시 보여주긴 힘듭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위쪽 이제 블루 지역에 집중하고 있는 티원이었고 정글을 최대한 안 주는 형식으로 병력 배치를 하고 있는데.
저거 라인 못 받아서 올라프랑 아칼리랑 렙차 나는 것 같은데? top라인 받고 텔 탔으면 렙차 안 났을 것 같은데.
그리고 킬을 담아내는 과정에서 어쨌든 궁극기에 여유가 있는 건 한화생명
어, 기다리다가
근데 top라인이 되게 불편해요 지금
와.
네.
T1 입장에서.
오.
밀리는 라인으로 바뀌네.
뭔가 주도적으로 하려면 한화생명이 지금 네.
자, bottom 쪽이고 용을 나머지 인원들이 칩니다.
그쵸, 지금 시점에서 이제 올라프가 먼저 라인을 밀죠.
가만히 기에 poking에 답되는 시 후면서
그래서 아칼리가 그냥 top, bottom 라인
용의 궁극기가 아직 안 들어와 있는데
어, 일단 진입했는데
버리고 지금 붙은 건데.
미라의 저주긴 한데
연계가 되진 않았어요.
음.
방랑까지 뿌리면서 이게 점사에서 하나를 먼저 녹이는 게 하나 더 필요하거든요.
일단 뒤로 넘어갔습니다만 캐냈습니다. 근데 도란이 들어갔다 나왔고
근데 인원 갈리면서
오.
들어와 있는데
이거 아칼리 할 때 항상 나오는 건데, 딜러진 물 때 지금 오-, 보시면 올라프에 궁 쓰면서 탈리아를 무는.
어, 일단 진입했는데
미라의 저주긴 한데
연계가
근데 리안드리라서 데미지는 잘 안 나오죠.
되진 않았어요.
방랑까지 뿌리면서 이게 점사에서 하나를 먼저 녹이는 게 하나 더 필요하거든요.
일단 뒤로 넘어갔습니다만 캐냈습니다. 근데 도란이 들어갔다 나왔고
근데 인원 갈리면서
그래서 잡아내는. 어우, 좋은데요.
터져버렸는데요.
이게 얼마나 뭐 아, 인지가 되고 있는 아 이게 어떤 형식으로 해야 되는구나라고 이제 조금 조금씩 더 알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큰 포인트를 하나 얻었던 티원이었습니다.
네.
이제는 올라프가 계속 먼저 미는 구도가 나올 것 같고요. 아칼리가 받아먹는 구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올라프랑 아칼리랑 렙차가 나는데, 아까 top에서 라인 못 밀고 텔포 탄 거랑 그다음에 bottom 라인 버리고 용에서 붙은 게 그것 때문에 렙차가 나는 것 같아요.
강타 싸움을 일방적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와.
어, 치네요.
잠시만요. 이거 드레이븐 멀어서 버스트 할 것 같은데요?
이거 굉장히 빠르게 칩니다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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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이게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건 아니라서.
그러니까 이게 위치를 먼, 위치를 정확하게 몰라서 그냥 빠졌다.
넘겨받아요?
예.
아, 그럼 기껏 꽂아놨던 창 손해만 보고 <laughs> 나가는 거라서.
넘겨봤나요?
어, 잠시만요. 피넛 너무 깊어요.
어,
어, 근데 수면, 수면, 피넛
아,
근데 이게 티원도 지금 아시아 번째가 될 것은 아니기 때문에
돌아가있죠?
와, 피넛 없어요 지금.
광란의 위치 나쁘지 않았고요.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요?
파고들면서 한번 가보나요?
아타칸
먹긴 했어요.
먹었고
근데 와. 이쪽에서 지금 바이퍼가 너무 신나게 뛰고 있습니다.
일단 뒤쪽으로 급하게 빠지고
음.
지금 어, 기껏 꽂아놨던 창 손해만 보고 나가는 거라서.
넘겨봤나요?
여기서 도란 선수가 되게 잘 봤거든요, 각을.
어, 잠시만요. 피넛 너무 깊어요.
근데 이게 리안들이라서 데미지가 안 나와.
수면, 수면, 피넛
아,
근데 이게 티원도 지금
와, 근데 여기서 센스가 진짜 좋은 게 여기다 핑와 받고 아무무가 딸피니까 남은 이타궁으로 마무리하는 모습.
와, 피넛 없어요 지금.
광란의 위치 나쁘지 않았고요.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요?
파고들면서 한번 가보나요?
아타칸
먹긴 했어요.
먹었고
근데
와,
근데 이게 진짜 T1 조합의 한계인 것 같아요. 이게 올라프가 들어오면은 T1 입장에서 막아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올라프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 없어 T1 조합이.
와, 이거 오너가 만약에 아,
아, 아, 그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 칼리스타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아칼리가 bottom 라인 대충 밀고 오는데 아칼리의 단점이죠, 단점. 라인 클리어가 구리다.
이 드래곤 사냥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아, 지속적으로 말씀해주신 칼리의 장점을 계속 이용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냥 용을 주기로 마음을 먹은 것 같은데
네.
어,
네, 미리 치면 어떻게 뺐을 건데
그러다가 어 많이 붙어 있어요.
저도 이거는 삼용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먹었죠, 한화생명?
이건 아칼리가 빨리 bottom 라인 하나 더 해야겠다. 그래도 bottom 타워 먹었네요.
조이에 많이 맞으면서 미드를 그냥 줄 수밖에 없었을 텐데 질러왔기 때문에 또 중요한 미드 일 차 지킬 수
음.
다음 용에서는 무조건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상 깊은
해야겠다.
이어나가고자 하는 모습이고요. 그래
이 시간쯤 되면은 탈리아가 만약에 아칼리랑 말라인을 섰을 때 탈리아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아칼리가 균열 리안들이 트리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박치기 하면은 일 대일 상황에서는 아칼리가 잡을 수 있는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탈리아 입장에서는 받아먹을 수밖에 없고, 아칼리가 역병의 보석을 갔는데 사실 삼 코어에는 무조건 상대 조합과 T1 조합을 봤을 때 아칼리가 존야를 무조건 가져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역병의 보석을 올린 거는 왜 올렸을까? 돈이 천이백 원이 안 됐나? 그래서 천백 원 딱 떨어져서 역병의 보석을 간 거 같은데?
맞았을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시야가 없는 걸 이용하나요?
어, 어어어. 네.
그래서 오너가 냄새를 맡았어요.
어 이렇게 치는데
이거 심지어 삼 초 뒤에 제카가 벽을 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보긴 해야 됩니다.
잠시만요. 이거 제우스 점멸 없거든요?
예, 예, 예.
애매한데
예.
제우스 괜찮나요?
제우스 어떻게 가려고 하죠?
얘들아 안 올 거야.
오, 앞으로
어?
오, 장막.
질러라!
와, 근데 썼.
앞으로 치면서.
근데 일단 피너 전사?
어, 이게 구도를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스매시가 좀 편하게 때리는 구도라면은
스매시가 스매시가 스매시가
어, 폭탄 먹거나 해체 못했고요.
안 수 있어요.
그리고 잡혔습니다.
바이퍼가 바이퍼가 바이퍼가
또 한 번 더 아니 그리고 스매시
바이퍼가 다 녹였는데
와!
스매시가 최전방에서 손이 다 죽였는데요.
수면 결국 결국 이렇게
T1
에이스 띄웁니다.
음.
폭탄 먹거나 해체 구도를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스매시가 좀 편하게 때리는 구도라면은
여기서 그냥 걸어가서 이 레나타가 아니라 칼리스타를 때릴 수 있는 각이 나왔을까?
어,
수 있어요.
폭탄 먹 제우스 괜찮나요?
제우스 어떻게 가려고 하죠?
얘들아 안 올 거야.
오, 앞으로 질러라!
앞으로
존야 타이밍 되게 좋아.
근데 일단 피너 전사?
어, 이게
근데 이게 스매시가 좀
응.
구도를 봐야 돼요.
편하게 때리는 구도라면은
스매시가 스매시가 스매시가
어, 폭탄 먹거나 해체 못했고요.
수 있어요.
그리고 잡혔습니다.
바이퍼가 바이퍼가
어, 차라리 그냥 탈리아를 봤었어도 되게 괜찮았을 것 같은데?
또 한 번 그리고
스매시가 최전방에서
수면 결국 결국 이렇게
그래도 아칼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한 것 같아서.
잠시만요. 이거
오십 초 사 초 남았는데
어, 자, 이게 오육분이라서 어,
이거 이거 오유충이라 끝났습니다. 이거
끝났어요.
분명히 속도는 붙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이거 조금은 더 봐야 할 것 같은데 정말 높은 확률로 끝날 것 같.
네.
어, 이게 아무무가 라인 편야가 좀 느리다 보니까 어떻게든 라인 지워라 아무무.
인원시 사십, 십여 초.
어, 라인을 지웠습니다.
잠깐만요. 라인을 일단 지우기 지웠고
라인 라인 지웠고 피넛이.
그래도 한 라인 더 오고 있어요, T one.
이거 한번 버티면서
근데 이 라인 어때요? 한번 버텼습니다만 아,
우와.
와.
그래서 이거 피넛이 죽을 때 점멸을 안 쓰고 죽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이걸
지금 네, 상대의 소환사 주문이 없을 때를 제대로 노렸는데요.
기회다라고 생각하나요? 어, 이렇게
이거는 T1이 게임을 끝내려고 간 것 같은데 게임을 못 끝내고 쌍둥이 타워 하나가 밀리긴 했지만 T1 입장에서 오버턴이 되면서 한화가 바론을 칠 수 있는 턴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냥 억제까, 억제기까지 밀고 만약에 집 갔으면은 이런 턴은 아마 안 나왔을 것 같은데 T1이 아예 게임 끝내자고 콜을 한 것 같아요 여기서. 근데 게임이 안 끝나서 오히려 쌍둥이 일 차를 민 게 오버턴이 돼버리면서 바론을 칠 수 있는 턴이 한화에게 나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러면 한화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지? 이게 빨리 아칼리가 존야를 띄워야 되는데 아칼리가 존야가 있고 없고 한타 난이도의 차이가 극명해서 사실 아칼리가 존야가 있어도 한타 난이도가 되게 높은데 지금 상대 조합에서 존야 없으면은 진짜 힘들거든요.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수도 있어. 자, 아칼리 존야를 띄우는 게 지금 핵심인 것 같습니다.
템이
어? 아칼리 존야 떴어요.
저 고연포에 수호천사까지 들고 있는 드레이븐이 예, poking 너무 세요 지금.
예.
네. 저런 건 무조건 다 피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 제우스를 건들고 있는 상황인데 오, 많이
오, 잘 맞긴 했어요.
어, 근데 잡히는데요?
오,
오너 위협, 오너
네.
오, 네, 버텼어요.
위협 한번 버텼고 마리는 아직도 생존했어요.
그리고 제이스가 옆라인에서 파고들고, 오, 이게 안 캐리어가
와, 이러면 구도가 별로 안 좋은데?
오, 지금
근데 위에
T1 입장에서는?
한 방에 거의 괜찮아서
와,
빼고 쪽 빼고 쪽 빼고 잡았습니다.
이러면 하나
우와.
그리고 결국 부활을 해도
그래도 피넛은 잡았는데
잠시만요, 이거 어디
이거 잡힙니다.
잠깐만요.
있는지 봐야 하거든요.
트리플 킬.
이거 오히려 역으로
잠시만요.
이거 있어요.
오, 지금.
지금 제우스를 건들고 있는 상황인데 많이
오, 잘 맞긴 했어요.
어, 잡히는데요?
오,
오너 위협, 오너
네.
오, 네, 버텼어요.
위협 한번 버텼고 마리는 아직도 생존했어요.
그리고 제이스가 옆라인에서 파고들고, 오, 이게 안
와, 오, 지금
캐리어가 캐리어가 위험한데 근데 위에 빼고 쪽 빼고 쪽 빼고
아, 이건 한화가 너무 잘했다.
이러면 하나
이건 아칼리는 그냥 최선의 플레이를 했는데 아칼리가 여기서 더 할 수 있는 건 없어. 아칼리는 완전 최선의 플레이를 했고, 근데 이건 한화가 너무 잘했다.
부활을 해도 이거 잡힙니다.
잠시만요, 이거 어디 있는지
잠깐만요.
이러면
봐야 하거든요.
트리플 킬.
사용이 나갈 것 같은데
이거 오히려 역으로도 한번 세게 잡힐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일단 사용은 먹고 와서
자, 일단 영혼을 먹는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이 한타가 되게 큰 게 한화가 후반 한타 조합이 훨씬 좋아요. 올라프를 막을 수가 없거든요, T1 입장에서. 근데 이게 사용 막, 사용받고 올라프 템 뜨면은 T1 입장에서 잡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치고 바로 먹고 있어요.
일단 넘어올 수 없는 챔프들이 많은데 이거 먹었는데요, 한화생명?
그리고 후반이니까
그래 보내면 안
칼리스타라서 진짜 빠르네.
네.
된다고 판단하나요?
그렇다고 해서 열받는다고 해서 막 정면으로 뚫기 무서운 게
올라프의 칼리스타로.
이거 레나타 궁인가요?
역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피논에게 일단 뒤를 꽂긴 꽂는데
일단 표창곡이 안 맞았고요.
근데 일단
어, 근데 꿰뚫기!
어, 오너공 대박.
그냥 꿰뚫기로 들어왔어요.
근데 적대적 인수가 들어가면서 이게 어쨌든
어, 적대적 인수.
뒤로 뒤로
아, 이거 스매시 도망가야 되고요.
와,
바이퍼 뒤로 바이퍼 뒤로
앞라인 한번 와
이야.
한화생명
버텼는데요. 한화생명의 파이터 열받 을 아예 들어버렸고요.
뒤로 피논에게 치고 바로 먹고
원대 쪽에서 그렇다고
넘어올 수 없는 챔프들이.
피논에게 일단 뒤를 꽂긴 꽂는
이거를 칼리스타가 딱 피했어.
정면으로 뚫기 무서운 게
평타로
이거 레나타 궁인가요?
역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피논에게 일단 뒤를 꽂긴 꽂는데
이렇게 피했어. 아, Q로 피했구나.
일단 표창곡이 안 맞았고요.
근데 일단
어, 근데 꿰뚫기!
어, 오너공 대박.
근데 지금 아칼리가 이게 들어가면서 탈리아 레고를 밟아서 스턴 먹어가지고
꿰뚫기로 들어왔어요.
근데 적대적 인수가 들어가면서 이게 어쨌든
어, 적대적 인수. 아, 이거 스매시 도망가적 인수.
Q 기력이 안 됐나? 평 Q 궁 썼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궁 Q에서 Q를 피했다, 바이퍼가.
들어가면서 이게 어쨌든
아, 이거 스매시 도망가.
근데 이게 리안드리 균열 템트리의 단점인 것 같아. 딜러진들한테 데미지가 안 나. 물론 바이퍼가 해신작쇼를 올렸는데 그 불이었으면 무조건 잡지 않았을까?
뒤로 바이퍼 뒤로
이야.
상처된 느낌이 있습니다.
어.
아, poking으로 맞췄습니다만 아직까지 할만하다라는 느낌입니다. 전멸 또 썼고
어.
오, 어 이거 기, 기세가
어, 바이퍼가.
가 가는데
어.
그냥 집어 던진 기세예요.
어.
일단 도라니 한번
안 좋냐?
어, 바이퍼 진입했어요.
뺐습니다만 나머지는 나머지는 올라프 붙습니다.
바이퍼가 진입했어요.
올라프 붙습니다.
와.
잡습니다.
그리고 이거 뒤쪽에 레나타까지 있으니까
와, 폭탄 목걸이 해체 성공했나요?
계속 올라프가 올라프가
우와.
와, 그래서 한화생명 길고 아프가
올라프가
진입했어요.
그냥 집어 던지고 썼고.
다시 보시면 여기가 제가 말하는 아칼리의 최악의 상황이 이거거든요.
바이퍼가.
어 이거 기, 기세가 그냥 집어 던지기
어.
이렇게 억지로 걸어야 되는 상황. 그래서 지금 도란 선수가 바로 궁 존야를 쓰잖아요. 이게 궁 쓰고 존야를 안 쓰면 바로 포커싱 당해서 폭사할 가능성이 많아요. 이게 아칼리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칼리가 먼저 혼자 들어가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궁을 누르고 존야를 누르지 않으면 한 번에 폭사당한 경험이 무조건 한 번씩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도란 선수가 그걸 의식해서 궁 존야를 누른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구도 자체가 아칼리한테는 별로 좋지는 않죠.
기세예요.
어.
일단 도라니 한번 뺐습니다만 나머지는 나머지는 올라프
어, 바이퍼 진입했어요. 바이퍼 진입했어요. 와.
장막으로 그래도 조금 한화 이제 탈리아, 아무무 뭐 묶어놓고 있는데 아칼리가 칼리스타를 때리지 않으면 사실 잡을 수 없고 잡을 수 없는 조합이고 T1 조합이. 그래서 제가 아까 픽창 보면서 말씀드렸던 게 아칼리가 결국은 칼리스타를 잡아야 되는데 아칼리 입장에서 할 게 너무 많아. 앞라인도 보충해줘야 되지. 그래서 앞라인이 조금 부족하니까 T1이 리안드리 균열 템트리를 채택을 한 것 같은데 결국 칼리스타도 아칼리가 봐야 돼. 그러니까 앞라인도 해야 되고 뒷라인도 봐야 돼. 근데 사실 이거는 한타 조합이 이건 아칼리가 어떻게 두 개 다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난이도가 너무 높다. 아칼리 입장에서 난이도가 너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잡습니다.
그리고 이거 뒤쪽에 레나타까지 있으니까
와, 폭탄 목걸이 해체 성공했나요?
계속 올라프가 올라프가
우와.
와, 그래서 한화생명 길고 긴 이 게임의 악연을 한번 끊어내나요?
올라프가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한화가 너무 잘했다.
시대
근데 T1 조합
한화생명.
나오긴 했습니다 오늘.
난이도가 후반 가면 이길 수가 없는 조합인 것 같았어.
아, 서로 전투타 아무무 그리고 앞으로
근데 이건 아칼리 난이도가 진짜 너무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밴 픽에서는 아칼리 난이도가 너무 어렵다.
들어갈 수 있는 인파이터형 칼리스타의 장점을 이용해주면서.
네. 그래서 결국 오 세트는 한화가 이겼네요.